텐베거는 주식에서 열 배 오른 주식을 뜻합니다. 피터 린치가 처음 사용한 용어입니다. 미국에서는 텐베거 종목은 자주 등장합니다. 애플, 테슬라, 엔비디아 등이 대표적입니다. 테슬라는 실적 없이 주가가 급등했기 때문에 제외를 합니다. 애플, 엔비디아, 알파벳 메타플랫폼스와 같은 기업들은 충분히 매수를 할 수 있습니다. 엔비디아가 상승하는 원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엔비디아를 십 년 전에 매수했다면 수백 배 수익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재벌집 막내 아들에서나 가능한 일이죠. 과거로 돌아가지 않는 이상 십 년 전에 엔비디아를 매입하는 것은 현실적이지 않습니다. 피자 한 판에 오십 비트 하던 시절에 비트코인을 매수한다는 의미와 비슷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엔비디아를 매수하는 것은 그래도 현실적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이 불에 엔비디아를 매수했다면 십 배 이상 수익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주가를 결정짓는 것은 순이익이 아닙니다. 삼성전자의 문제점은 매년 육십조 자본적 지출이 발생한다는 것입니다. 돈을 많이 벌어도 투자를 많이 해야 한다는 의미죠. 엔비디아 자본적 지출은 이천이십삼 년 기준 십억 달러 수준입니다. 엔비디아는 팹리스 기업으로 티에스엠씨가 생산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반도체에서 위탁 생산을 파운드리라고 하죠. 삼성전자도 위탁 생산업체죠. 최근 중국 정부의 대규모 지원으로 반도체에서도 삼성은 고전하고 있습니다. 대만은 중국과 임금이 비슷합니다. 중국에서 농민공들은 도시인에 비해서 삼분의 일의 임금을 받습니다. 농민공은 동남아시아 임금과 비슷합니다. 이천이십 년 이재용은 삼성전자를 자녀에게 승계하지 않는다고 하면서 이때부터 삼성전자에 대해서는 관심을 끊게 됩니다. 대신에 지분을 많이 보유한 삼성바이오를 집중적으로 육성시킵니다. 삼성바이오 역시 위탁 생산업체입니다. 화이자가 신약을 만들면 삼성바이오가 위탁 생산을 담당합니다. 미국은 주주자본주의로 주주의 이익을 최우선으로 합니다. 엔비디아는 생산은 임금이 저렴한 곳에 맡깁니다. 영업이익률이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영업활동으로 돈을 벌면 삼성전자 티에스엠씨는 자본적 지출에 사용하지만 엔비디아는 대부분 잉여현금으로 쌓입니다. 이 잉여현금으로 자사주를 대부분 매입합니다. 애플의 경우 잉여현금 흐름만 보면 이천이십일 년부터 주가는 오르지 않아야 합니다. 그런데 주가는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습니다. 실적은 정체되어 있는데 어떻게 애플 주가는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을까요? 애플 주가가 상승하는 이유는 자사주 매입 때문입니다. 만약 애플이 자사주를 매입하지 않고 전부 배당금을 지급했다고 해보죠. 그러면 애플 주가는 오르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배당락 때문입니다. 애플 투자자 입장에서 생각해보죠.
애플 일주 보유자가 있다고 해보죠. 애플 주가는 백 달러입니다. 매년 열 달러를 배당하는 경우와 자사주를 매입하는 경우를 생각해보죠. 배당을 받으면 애플 투자자는 매년 열 달러 현금을 받습니다. 십 년이면 백 달러 현금을 받습니다. 자사주를 매입하면 애플 투자자는의 현금 유입은 제로입니다. 백 달러가 애플 주가에 반영이 됩니다. 애플 주가는 이백 달러가 됩니다. 애플 주가 이백 달러를 분해하면 백 달러는 애플의 본질적 가치이며 백 달러는 자사주 매입액입니다. 알파벳은 배당 자체를 하지 않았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부터 배당을 하고 있죠. 배당을 하면 주가는 하락합니다. 이것을 배당락이라고 합니다. 미국 주식이 계속해서 상승하는 이유가 자사주 매입 때문입니다. 자사주 매입 금액이 주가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미국에서 배당보다 자사주 매입을 선호하는 이유는 배당소득세율보다 자본이득세율이 낮기 때문입니다. 금투세가 시행이 된다면 우리나라 역시 기업들은 자사주 매입이 늘어나게 됩니다. 대주주 입장에서는 배당보다는 자사주 매입을 선호합니다. 대주주가 배당을 받으면 최고세율이 사십구 점 오 퍼센트이지만 보유주식을 팔면 이십칠 점 오 퍼센트로 세율이 낮아지기 때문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상속세 때문에 현실적으로 불가능하죠. 자본이득세는 상속을 받아도 세금을 내지 않습니다. 보유주식을 팔 때 자본이득세를 냅니다. 이 부분 때문에 미국에서는 부유세를 주장합니다. 이건희가 삼성전자를 이재용에게 상속을 해도 자본이득세에서는 세금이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자녀에게 상속하면 자본이득세에서는 세금을 내지 않습니다. 만약 자녀가 상속받은 기업을 처분한다고 하면 이때 자본이득세를 내게 됩니다. 밸류업의 전제는 상속세에서 자본이득세로 전환입니다. 금투세 역시 자본이득세로 전환을 먼저 하고 금투세를 시행해야 합니다. 미국 주식으로 텐베거를 얻는 전제 조건이 엔비디아, 애플처럼 잉여현금 흐름이 증가해야 합니다. 엔비디아는 이천이십삼 년부터 잉여현금 흐름이 대폭 증가했습니다. 이로 인해서 주가도 급등합니다. 매년 자사주 매입액이 칠십억 달러에서 현재는 오백억 달러로 늘어납니다. 여기에 한 가지 더 비밀이 있습니다. 엔비디아 주가가 상승하면서 각종 이티에프들은 엔비디아를 편입합니다. 레버리지 이티에프 등이 설정이 되면 엔비디아 주식을 무조건 편입해야 합니다. 레버리지 이티에프는 선물이나 합성 선물을 추가로 보유해야 합니다. 이 경우 헤저들은 엔비디아를 추가로 매입하게 되죠. 이엑스엔비이다 이티에프가 설정이 되면 엔비디아 주식을 이 배로 매입하는 효과입니다.
미국에서는 엔비디아, 애플 등의 투자를 콜옵션으로 합니다. 만기가 일 년 이상인 장기 콜옵션을 매수합니다. 내가로 투자를 많이 하죠. 콜옵션을 매수하면 콜옵션 매도자는 델타 헤지로 엔비디아 주식을 보유해야 합니다. 콜옵션 매입은 곧 엔비디아 주식을 매입하는 효과입니다. 전 세계 연기금과 외환 보유액은 엔비디아 주가가 오르면 더 많이 편입을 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보죠. 우리나라 국민연금이 미국 주식에 투자를 합니다. 일 년에 국민연금으로 삼십 조가 유입이 되었습니다. 십 조를 나스닥에 투자를 한다고 해보죠. 이때 엔비디아 주식에 일 조 투자한다는 개념입니다. 엔비디아 시총이 상승해서 나스닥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높아지면 연기금, 외환 보유액 등 패시브로 자금을 운용하는 곳에서는 엔비디아를 더 많이 편입해야 합니다. 테슬라는 애플, 엔비디아에 비해서 주가가 오르지 못하는 이유가 자사주 매입이 없기 때문입니다. 에코프로, 셀트리온이 미국에 있으면 테슬라처럼 될 수 있습니다. 미국 우량주의 본질적 가치는 자사주 매입에 있습니다. 미국은 취소불능 트러스트를 통해서 상속세를 합법적으로 내지 않습니다. 마크 저커버그는 페이스북이 비상장일 때 주식을 전부 기부합니다. 기부는 자신이 만든 회사입니다. 기부할 때 주식의 가치가 일억 달러라고 해보죠. 그리고 상장을 해서 백일억 달러가 되었다면 일억 달러만 기부하고 백억 달러는 세금으로부터 프리해집니다. 비과세 통장을 가지게 됩니다. 미국의 부자들은 비과세 통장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워런 버핏 역시 세금을 거의 내지 않습니다. 비과세 통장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취소불능 트러스트와 우리나라 아이에스에이 계좌와 유사하기는 하지만 취소불능 트러스트는 기본적으로 납입액 전액을 기부해야 합니다. 기부한 돈으로 투자를 합니다. 매년 일정액을 자신이 만든 기부단체로 이체시켜야 합니다. 빌 게이츠는 재단에 기부를 합니다. 그리고 이 돈으로 주식 투자를 하죠. 원금은 기부금액입니다. 이익이 나면 자기 돈입니다. 기부금액은 자신이 만든 기부단체로 송금해야 합니다. 미국은 우리나라처럼 복지가 잘 된 국가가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재정적자가 심한 이유가 부자들이 세금을 거의 내지 않기 때문입니다. 워런 버핏의 실질소득세율은 영 점 일 퍼센트입니다. 미국에서 새로운 기업들이 계속해서 탄생하는 이유입니다. 마크 저커버그처럼 비상장일 때 자신의 지분의 구십구 퍼센트를 기부하고 상장하게 되면 상장 전에 금액만 기부하면 됩니다. 수십 배 차익이 나도 그 부분에 대해서는 비과세됩니다. 그래서 미국은 굳이 조세 회피처에 자금을 은닉할 필요가 없습니다. 구글이나 애플, MS 등에서는 우수한 직원들이 계속해서 이탈하고 있습니다. 스톡옵션 때문입니다. 구글, 애플, MS, 엔비디아에서 지금 스톡옵션을 받는다고 해서 십 배 수익이 나기 어렵습니다.
우수한 인력들은 오픈 에이아이처럼 시가총액이 낮은 기업을 선호합니다. 그래야 스톡옵션에서 십 배 이상 수익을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미국의 경우 취소불능 트러스트 스톡옵션으로 인해서 새로운 기업들은 계속해서 생겨날 수밖에 없습니다. 엔비디아처럼 본격적으로 성장하는 기업들은 에스앤피 오백, 나스닥 등의 편입과 각종 이티에프 설정, 옵션 시장에서 헤지 물량 확보, 전세계 연기금, 외환 보유액에서 계속된 매입, 전세계 주식 투자자들의 매입 등으로 주가는 계속해서 상승하게 됩니다. 본질적으로 미국 주식을 상승시키는 요인은 바로 자사주 매입입니다. 미국에서는 제이의 엔비디아는 반드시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상승 초기에 매입하는 것은 불가능에 가깝지만 본적적으로 상승하는 초기에 매입을 하는 것은 어렵지 않습니다. 본격적인 상승 초기에 매입을 해도 텐베거는 가능합니다. 애플, MS, 엔비디아 모두 가능했습니다. 엔비디아가 상승하는 패턴을 이해하는 것은 아주 중요합니다.